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특징적인 정의를 하나 꼽으라면 단연코 불안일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염려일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아침에 눈을 뜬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아직 오지 않은 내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살아갑니다. 심지어는 잠을 이루지 못하며 걱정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내 일자리가 내일도 안전할까? 또 내 자녀가 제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며 살아낼 수 있을까? 또는 내가 나이가 점점 들어가는데 내 몸이 아파지면 그 다음은 나의 삶을 누가 어떻게 책임을 져줄 것인가 등의 끊임없이 걱정거리를 가지고 걱정을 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 염려라는 단어 원어가 무엇인가 하면 메림나입니다. 이 단어의 어원은 마음이 나누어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염려가 무엇인가? 염려가 마음이 산산조각이 나서 정말 마음을 모아서 오늘을 살아내지 못하는 상태를 염려라고 성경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표현이 아닙니까? 염려가 바로 그렇습니다. 육적인 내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몸은 그대로인데 내 마음이 사방팔방으로 흩어져서 내 마음을 집중해서 오늘을 만족스럽게, 오늘을 충분히 내 에너지를 쏟으며 살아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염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음이 갈기갈기 찢겨 있으니 내 주위에 누군가 우스운 이야기를 하고 참 복된 이야기를 하고 덕담을 해도 그 소리가 내 귀에 정상적으로 들려지지 아니하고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로 들려질 뿐만 아니라 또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분명히 오늘 하루에 필요한 은혜를 주셨음에도 그것들이, 은혜 주신 것들이 염려가 내 마음을 찢어놓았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지 못함으로 감사하거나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는 우리의 영혼의 집중력을 빼앗아가는 고질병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염려를 이겨내야 우리가 영원히 만족한 삶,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미래의 불확실성에 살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염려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염려하지 않는 것이 네게 좋다. 염려하지 않을 수 있으면, 할 수만 있으면 염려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형으로 네가 나를 믿느냐, 네가 믿음 안에 있느냐? 그러면 나의 명령을 따르라. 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명령은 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인생의 특징적인 본질이 염려인데 왜 이 염려를 하지 말라고 명령을 하셨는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행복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의 삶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처방이 염려를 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염려를 끊으라 라는 명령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회복이 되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행복자로 살 수 있는가, 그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좀 구체적으로 살피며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 속에 담겨진 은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먼저 염려를 끊어버리기 위해서는 염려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쓸모없는 것인가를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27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염려가 너희 삶의 무용지물이다, 너희에게 불필요하다라고 하실 때 아무리 염려해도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없다라고 하셨는데, 오늘 이 본문에 사용된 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헤리키아인데, 이는 신체적인 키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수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람이 살아갈 때 하루를 내가 더 살았다라는 것은 언제 내 인생의 종말이 올지 모르지만 그 종말을 향해서 내가 하루 더 살았기 때문에 내 수명이 하루가 더 감해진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오늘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네게 주어진 이 하루를 아무리 염려하고 고민을 해도 불안해하고 초조해도 네가 하루의 수명을 더 연장할 수 없다. 이 수명은 하루를 네가 어떤 자세로 살아내고 어떤 내용으로 살아내든지 간에 하루의 수명이 감하여진다라고 말씀하시며 염려가 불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밤을 새워 걱정한다고 해서 짧아진 수명이 단 1분이라도 연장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네게 주어진 하루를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사는 것이 중요하지 염려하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걱정한다라고 해서 우리의 자녀들의 성적이 갑자기 오르거나 아니면 내가 판단할 때 좀 더 성실했으면 좋겠는데 성실하지 못한 자녀가 하루아침에 내가 밤새도록 고민했더니 다음날 일어나 봤더니 갑자기 성실한 아이가 되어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설거지를 하고 방 청소를 하고 오늘 무슨 일을 하겠다라고 계획표를 세우고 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두통이 오도록 눈이 아프도록 염려를 하고 불면의 밤을 보내도 그 아이가 특별한 계기가 없으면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도 직전에 있는 내 사업체가 또 내가 다니는 회사의 부도 상황이 내가 밤을 새워 고민한다라고 해서 기적적으로 회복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밤을 새워 고민하다 보니 이 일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능률만 떨어지고 내 몸만 상하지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쓸모없는 염려에 너를 허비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염려에 우리의 시간을 소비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염려는 무엇과 같은가 하면 흔들 의자와 같습니다. 흔들 의자는 흔들 의자에 앉아 있으면 몸이 쉴 새 없이 움직입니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움직이지만 중요한 것이 이렇게 하루 종일 흔들 의자에 앉아서 몸을 흔들고 있어도 하루 종일 흔들려도 앞으로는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염려가 꼭 이와 같습니다. 아무리 나는 몸이 상하도록 염려를 해도 해결책으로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려가 이와 같을 뿐만 아니라 염려는 또 우리 자동차를 중립기어를 놓고 가속 페달을 밟아 엔진 소리를 요란하게 하는 경우와 같습니다. 기아를 중립에 두고 아무리 가속 페달을 밟아도 차가 앞으로 조금도 나가지 않고 소리만 굉장하게 나고, 그리고 엔진에 무리만 갈 뿐이지 차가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염려가 우리 영혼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엔진을 태워버리는 중립기어와 같다. 앞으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흔들의자와 같기 때문에 쓸데없는 공회전을 멈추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또 염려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단순히 염려가 많은 성격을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우리의 성격 탓으로 염려를 돌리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뭐라고 정의하시는가? 염려하는 것을 믿음의 문제라고 지적을 하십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주님께서는 염려하는 것에 대해서 믿음이 작기 때문에 염려한다라고 또 염려하는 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염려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가지는 특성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이방인들에게는 자기의 삶을 책임지는 보호자가 없기 때문에 자기 인생을 자기 스스로 책임을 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잠을 못 자고 불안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 아버지가 계십니다. 하늘 아버지가 계시는데도 내가 염려한다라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아직 5살, 6살밖에 되지 않는 아이가 만약에 내일 우리 집에 먹을 쌀이 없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내가 내일 어린이집에 가야 되는데 어린이집 이 원비를 우리 아빠가 내지 못하면 내가 어린이집을 계속 다닐 수 있을 것인가, 밤을 새워 고민을 하고 아침에 이야기를 한다면 부모님이 기특하다, 네가 어떻게 그런 데까지 마음을 쓰느냐라고 칭찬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부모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아이가 마땅히 감당할 수 없는 일, 그리고 하지 않아도 부모가 책임져야 될 일을 자기가 가지고 가서 염려하는 것을 부모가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보호자 되신 하나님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 나의 것들이 아닌 것들을 내가 붙들고 밤을 새워 고민하는 것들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에 나를 믿지 못하는구나, 나에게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구나, 안타까워하시고 가슴 아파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염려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지 못하는 영적인 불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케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염려가 찾아오거든 이것은 불신앙이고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일이다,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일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염려를 적극적으로 물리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염려하고 있다라는 것은 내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어떻게 해야 내 인생이 잘 될 것인가, 내 자녀가 잘 될 것인가, 내 건강이 어떻게 해야 유익이 있을 것인가, 내가 염려하고 내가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염려가 찾아올 때 내 환경을 탓하고 문제를 탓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신다라는 것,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믿음이 오늘 내게 있는가, 이 믿음으로 고민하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32절 말씀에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알고 계신다라고 하셨는데, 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염려의 사슬을 끊어내고 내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염려를 이기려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한 것들을 비교하여 설명을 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봐라. 너희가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를 봐라. 이것들보다 너희가 귀하지 아니하냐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것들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먹이시고 때를 따라 꽃피게 하시는데 너희의 삶을 책임지지 않겠느냐 하셨는데, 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피가니니에 관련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한 연주회를 하게 되었는데, 이 연주회는 피가니니가 잘 명성을 얻는 것, 여기에 질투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질투한 사람이 피가니니의 이 바이올린 전용으로 쓰는 명품 악기를 훔쳐버리고 정말 보잘것없는 싸구려를 갖다 놓았습니다. 무대에 올라가기 전까지 몰랐다가 악기를 잡는 순간에 이 연주자도 알았고 청중들도 악기가 평소에 쓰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 연주자는 여기에 조금도 관중들이 술렁이는 것, 그리고 악기가 바뀌었다라는 것, 여기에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연주를 하기 시작했는데, 분명히 싸구려 악기로 연주를 했는데도 그 어느 때보다 더 훌륭한 연주를 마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연주를 마쳤을 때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를 듣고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음악은 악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연주자의 마음속에 있다라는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악기가 좀 부족하더라도 자기가 마음으로 연주하면 부족한 악기로도 충분히 좋은 음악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쩌면 악기와 같습니다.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 낡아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또 때로는 내 나라는 악기가 금이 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의 손에 들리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충분히 고가의 명품 악기가 아니라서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명연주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악기, 우리라는 부족한 악기를 잡으시고 연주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우리는 훌륭한 연주를 훌륭한 소리를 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연주자보다 훌륭한 연주자라는 것을 확신한다라면 우리는 어떤 상황 또 나의 능력이 어떠하다라는 형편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공중의 새를 보라, 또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분이신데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참새나 들에 핀 백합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 그 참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더 사랑하시는 나를 먹이시고 입히신다. 내 문제를 해결하신다라는 믿음을 분명하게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염려를 이기려면 우리가 오늘에 집중해야 됩니다. 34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했습니다. 대서양을 횡단하는 거대한 배에는 수밀 격벽이라는 특수한 장치가 있다고 합니다. 배 밑바닥 공간을 한 통으로 두지 아니하고 여러 칸으로 벽을 쳐서 나누어 두는 것인데, 왜 그렇게 분리하는가 하면 혹여라도 항해를 하다가 한 곳에 배 밑바닥에 구멍이 나게 되면 이 벽을 막아버리고 봉쇄를 하면 그 한 곳에 뚫려진 한 곳만 물이 차지 전체적으로 물이 차지 않으므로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배의 밑바닥을 여러 칸으로 나누어서 나누어 놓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수밀 격벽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침몰하는 이유는 오늘의 고통이 침몰할 수밖에 없는 고통이라기보다는 어제의 후회와 또 내일의 불안을 오늘이라는 칸으로 옮겨와서 내가 감당할 수 없도록 내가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침륜 속으로 가라앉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너무 많은 괴로움을 오늘 내가 내일의 괴로움까지 가불해서 고민하기 때문에 내 영이 피폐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일주일 뒤에 또 한 달 뒤에 1년 뒤에 염려들을 짊어지고 내가 살아가기 때문에 내 영혼이 이것들을 감당하지 못해서 불평과 불안과 초조 속으로 내몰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과 같은가 하면 만나와 같습니다. 만나는 꼭 그날 하루치만 거두어야 했습니다. 더 거두더라도 그것이 썩어서 먹지 못하도록 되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 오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는 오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은 또 은혜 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한 달 뒤는 어떻게 할 것인가 염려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은혜로 족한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라. 이 내일이란 시간을 마치 인격체처럼 이야기하고 내일은 내일이 염려해야 되지, 내일의 시간이 염려해야 되지, 왜 네가 아직 내일이란 시간이 염려할 것을 네 염려로 당겨와서 염려하느냐라고 내일에 맡겨라. 내일에게 내일의 염려는 맡겨라. 내일이 내일 염려를 알아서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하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것들을 감사하고 행복을 나누고 누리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반드시 다가오겠지만 그날에도 하나님께서 만나처럼 그날에 필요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마음에 오늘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꼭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에 염려라는 것과 기도라는 두 가지 의지가 있는데 이 의지 중에 염려에 내가 이 염려라는 의자에 내가 앉게 되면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또 기도라는 의자에 앉으면 염려를 털어버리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 의자가 있다, 염려와 기도라는 의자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염려에 앉지 아니하고 기도의 의자에 앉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